일본에 가면 관광객들이 꼭 들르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츠타야 서점인데요. 책뿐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을 파는 세계적인 감성 서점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실제 한국의 공간 비즈니스 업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츠타야가 서울에 상륙했다고 합니다. 바로 나인원 한남의 팝업 스토어로 들어온 거죠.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도 엄청 바글바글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뭔가 이상합니다. 츠타야가 아무리 유명해도 서점 하나가 이 많은 사람들을 불러들이기는 힘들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곳에는 츠타야 말고도 뭔가 더 특별한 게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자리 잡은 나인원 한남의 보물같이 숨겨진 여러 팝업 스토어들과 행사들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나인원 한남으로 가보시죠. 이곳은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대한민국의 초고급 주택단지 나인원 한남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장 먼저 볼 곳은 이번 행사의 중심인 씨씨씨 아트랩 츠타야 서점 팝업인데요. 여기서 씨씨씨 아트랩은 일본의 대표 콘텐츠 그룹인 씨씨씨 산하의 예술 전문 조직입니다. 씨씨씨는 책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을 판다는 철학 아래 츠타야 서점을 통해 일본과 아시아 전역에서 라이프스타일 비즈니스를 확장해온 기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씨씨씨 아트랩은 예술을 중심으로 한 공간 기획과 큐레이션을 전담하며 긴자 츠타야 서점, 교토 츠타야 서점 등을 통해 아트 중심 라이프스타일 전략을 선보여왔죠. 이번 서울 팝업 역시 씨씨씨 아트랩이 주도한 글로벌 프로젝트로서 츠타야 감성과 씨씨씨의 노하우가 결합된 첫 정식 한국 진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그냥 서점이라기보다는 예술과 라이프스타일을 curation한 복합 문화 공간에 가깝죠. 그래서 이번 츠타야 팝업은 세 공간으로 나뉩니다. 라이프스타일, book and cafe, 그리고 아트 공간이죠. 우선 여긴 라이프스타일 공간입니다. 티셔츠, 문구류, 인센스, 인테리어 소품 등 다양한 감각적인 라이프스타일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죠. 특히 일본 감성의 디자인 제품들이 많아 꼭 구매하지 않아도 보는 재미가 있었고요. 두 번째 공간은 좀 특이했는데요. 바로 book and cafe라는 미니 광장이었습니다. 커피와 책, 그리고 계단을 활용한 소통형 공간이었죠. 이곳은 단순한 팝업이라기보다는 감성과 휴식이 공존하는 문화의 장 같았어요. 마지막은 아트 공간입니다. 실내 정원처럼 조성된 이 공간에서는 일본 현대미술을 대표하는 작가들의 다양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시 수준도 상당히 높았죠. 서울 중심부에 이런 공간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신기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나인원 한남에는 츠타야만 있던 게 아니었습니다. 이번 전시 시간 동안 지하에서는 빛아, 아, 빛 전시가 진행 중이었거든요. 여긴 사십일 명의 현대미술 및 공예 작가들이 빛을 주제로 감정의 언어를 표현한 전시인데요.
젊은 아트퍼니처부터 중견 작가의 작품까지 어우러지며 한국 전통 직조 함창명주와 차향을 곁들인 티 하우스가 전시의 깊이를 더합니다. 빛, 나무, 천, 흙의 결을 통해 감정의 먼지를 털어내는 정화의 경험을 선사하는 공간이죠. 단순히 사진만 찍는 공간이 아니라 작품을 오감으로 체험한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츠타야와 함께 감성적인 주방용품이 모여있는 팝업 키친툴도 눈에 띄었습니다. 세련되고 귀여운 kitchenware들이 츠타야와 비슷한 감성으로 큐레이션돼 있었고 촬영을 하던 저도 갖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매력적이었죠. 그 외에도 이탈리아 디자인의 정수를 선보이는 고급 가구 브랜드인 리아, 삶을 아름답고 유용하고 의미 있게 하는 생활 편집샵인 라이프스타일 스토어 보마켓, 세계 각지의 브랜드들을 소개하고 판매하는 편집숍 슬로우 스테디 클럽도 나인원 한남의 분위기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브런치 맛집부터 감성 카페, 그리고 소규모 갤러리까지 나인원 한남의 리테일 공간은 하나의 프리미엄 문화 플랫폼처럼 운영되고 있었는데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공간을 넘어 경험과 감성을 판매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서점이라고 해서 책만 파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츠타야가 서울에 보여준 건 단순한 팝업 그 이상의 문화적 실험이었고 그 중심에는 공간의 가치를 재해석한 나인원 한남이 있었습니다. 감각적인 큐레이션, 예술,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정화의 전시까지 이 모든 걸 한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는 지금 직접 나인원 한남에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생각보다 더 깊고 풍부한 영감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